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grep이라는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 wget 명령을 통해서 에이치티엠엘 가져오는 부분을 어, 진행을 했었는데 하나 빠뜨린 것 같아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get 명령으로는 에이치티엠엘을 가져오는 것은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어, 자바스크립트 파일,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파일, 그리고 이미지 파일 등도 어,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픽사베이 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미지 오른쪽 버튼, 어, 이미지 주소 복사 해서 이제 shell로 돌아와서요. 자, 현재 비어있는 상태이시죠? 그죠? 여기에 예, 알에스, 알엠 마이너스 알에프는 항상 주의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wget 한 칸 띄고 이렇게 붙여넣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어, 붙여넣기가 됩니다. 컨트롤 V, 뭐 컨트롤 C로 하는 게 아니, 컨트롤 V로 넣는 게 아니거든요. 엔터. 자, wget 한 칸 띄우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똑같은 거를 갖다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음, 이와 같이 뒤에 점 일이 붙어서 똑같은 내용이 한 번 더 불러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 파일이 카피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갈 부분이 또 생각이 났는데 뭐냐면은 그 피에이치피 파일이라든가 이런 것도 가져올 수는 있는데 가져오면은 피에이치피 파일 소스가 보여지는 게 아니라 그 실행 결과물이 가져와집니다. 그런 부분을 어, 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지웠습니다. 자, 그럼 grep 명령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Grep은 음, grep라고 쓰는데 Global Regular Expression Printing 줄임말입니다. 글로벌 grep 글로벌 아, 아, Regular Expression은 어, 정규 표현식이라고 표현하죠. 정규식. 이 정규식 그 표현 방법은 어, 저희 사이트 유튜브 킹초보에서 여기 검색을 누르면은 정규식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정규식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지금 피에이치피에서 정규식 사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자바스크립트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고 당연히 다른 언어에서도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와 같이 grep이라는 어, 명령을 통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일종의 만국 공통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프로그래밍 쪽, 그 컴퓨터 쪽에서는요. 그래서 정규 표현식 같은 경우를 알아두시면 상당히 유용하죠. 자, 저는 지금 어, 피더블유디를 해보면은 지금 킹초보 계정 밑에 테스트라는 폴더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어, 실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포, 음, 폴더 만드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었죠. mkdir 테스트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자, grep은 사용하는 방법이 grep 하고 옵션을 주고 그 다음에 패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대상 파일명이 나오는 순서로 어, 진행을 합니다. 자, 간단한 걸 한번 일단은 실습을 위해서 대상 파일들을 먼저 만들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로 해서 이와 같이 일 점 텍스트 파일 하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dat 확장자를 만들겠습니다. 이번에도 오 닷 다트로요. ls 에이엘 쳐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해서 파일이 다섯 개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자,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rep 한 칸 띄고 점찍 그 single quote 또는 double quote, 그 다음에 is, is 다시 quote로 닫고 한 칸 띄고 일 점 티엑스티.
일 점 티엑스티 파일에서 is를 찾는 거죠. I, is를 찾으면은 이와 같이 마지막에 있다고 나오죠. 그리고 두 개 파일에서 동시에 찾고 싶을 때는 이와 같이 여기서 이제 어, 하나 나열했을 때는 이와 같이 찾아주고 끝나는데 일과 이를 두 번 어, 텍스트 파일을 두 개를 해주니까 이와 같이 일 점 티엑스티 파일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앞에 어, 파일명이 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별표 점 티엑스티, 별표는 모든 것이란 뜻이죠. 확장자가 티엑스티인 모든 파일에서 is라는 단어가 들어간 것을 찾겠다. 그러면 일 점 티엑스티하고 삼 점 티엑스티에서 is가 두, 나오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대문자 피에이치피 별표. 별표는 모든 파일이 되는 겁니다. 이 별표는 뭐 요렇게도 찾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삼과 사의 피에이치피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소문자로 하면 못 찾습니다. 대소문자를 구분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고 찾는 옵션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선 지금 어, grep 명령, 그 다음에 패턴하고 별표인데 앞에 옵션이 있을 수가 있다고 했죠. 옵션, 패턴, 그 다음에 파일명. 자, 이번에는 옵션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우는 옵션 마이너스 i php 별표. 그러면은 대문자 피에이치피를 찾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grep 어, 화살표로 올리면은 전에 쳤던 명령을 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put 그러면 대문자 앞에 p 붙은 것도 찾아주는 거죠. 요렇게 해도 되겠죠. 대소문자를 가리지 않고 찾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별 명령은 어, V입니다. V, V. V는 제외한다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 어, 단어가 없으면은 없는 그거를 음, 없는 어, 파일을 찾아주는 거죠. 자, 이렇게 put이라고 쳤습니다. 하면 일 번에 에, put이 있어요. 일 번, 일 번에 있죠. 일, 일 점 티엑스티에. 나머지 이, 삼, 사, 오에는 없거든요. 없는 것들 이, 삼, 사, 오를 찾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게 마이너스 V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L. 마이너스 L은 해당 문자열을 포함한 파일명을 찾아줍니다. 해당 문자열을 포함한. 자, 한번 해볼까요? grep 마이너스 L 자, 파일명을 찾아줍니다. 아까는 자, 요거를 빼볼게요. 텍스트를 찾는 게 목적이었어요. 텍스트를 찾는 게. 그리고 앞에 파일명은 서비스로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음, 이런 식으로 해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파일명을 찾는 거기 때문에 뒤에 파일명을 넣는 건 사실 무의미하고요. 별표를 찍어주고 마이너스 L, L은 리스트겠죠. 그래서 파일을 찾아준다. 그리고 여기서 피에이치피 하면은 이렇게 파일이 삼 번과 사 번, 삼 점 티엑스티하고 사 점 닷에 있다는 걸 보여주죠. 이게 마이너스 L 옵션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규 표현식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rep A 별표, 그 다음에 따옴표 닫고 quote 닫고 한 칸 띄고 별표 A가 들어가고 그 뒤에 뭐가 나오든 상관없다. 별표는 asterisk는. 그래서 A가 들어가고 뒤에 뭐 있든 상관없고 어쨌든 A가 들어간 걸 찾는 겁니다. 뒤에 하나가 문자열이 하나 나오든 두 개 나오든 세 개 나오든 별 의미가 없죠. 자, 알파벳 E로 해볼까요? 이렇게 끄트머리에 있는 경우도 해당이 되는 거죠. 뒤에 별표는 없어도 상관없고요. 어, 있어도 상관없는 뭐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게 이제 별표의 의미고요. A로 시작해서. 자, 그 다음에 알파벳 S하고 점을 하나, 둘, 셋, 넷 찍고 E 찍고 이렇게 하고 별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게 어, dot가 네 번 나왔잖아요. 문자의 개수입니다. S로 시작하고 문자열이 문자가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알파벳 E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거에 해당되는 것들 S와 E 사이에 어, 문자가 네 개, 알파벳이든 공백이든 뭐든 여기 공백도 해당되죠. S로 시작해서 공백 하나, F, R, E까지 있고 그 다음에 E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 문자열의 단수 개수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이런 형태도 당연히 되겠죠. S로 시작해서 네 칸, S로 시작해서 S, E, D, 공백까지, S로 시작해서 E까지 이런 식으로 찾고 있죠. 이런 식도 한번 해볼까요? 음. 두 칸 비우고 대문자 P. 그러면은 앞에 피에이치피를 찾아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아, 또 다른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rep 아, 이거는 이제 caret이라고 하죠. 숫자 육 위에 있는 거 산 표시. 이거는 그걸로 시작하는, 첫 행이 그걸로 시작하는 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예를 들어 P 하면 P로 시작되는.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배우는데 A Z 이렇게 하면은 A와 Z 사이, 즉 대문자 A부터 Z 중 어떤 거, A부터 Z 스물여섯 가지 알파벳이 다 해당되는 거죠. 그 중에 하나 들어가고 별표 치고 엔터를 딱 치면은 이런 식으로, 자, 알, 앞에 첫 자가 대문자로 시작되는 것이 해당이 되는 거죠. P, Y, P, P가 다 해당되는 거죠. A부터 Z 사이에 들어가죠. 그 한 글자죠. 한 글자. 시작하는 거. 제일 처음 시작하는 거죠. caret은 소문자로도 한번 해볼까요? 어떤 게 나오는지. 없네요. 소문자로 해당되는 거는. 그러면은 영하고 구를 넣어볼게요. 영하고 구는 숫자, 숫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 번 오 점 dat에서 영으로 시작되고 있죠. 영, 구 사이에 들어가는 거죠. 이거를 갖다가 범위를 일, 구로 바꿔볼까요? 일, 구로 바꾸면은 숫자 영을 제외하니라는 것이 되는 거죠. 그 일부터 구까지. 그러니까 오 번도 오 점 dat 파일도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음, 대괄호 열고 닫고 안에 들어가는 것은 그 문자의 범위 하나를 의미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영 하나 해당되는 거고, 만약에 AZ, AZ 영, 구 이렇게 하면은 알파벳은 전체 다 포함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숫자도 다 포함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다 해당되겠죠, 이 경우에는. 만약에 오 번, 음, 육 번이 있어서 아, 앞에 한 칸 스페이스가 있다면은 어, 해당이 안, 제외가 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 조건에 만족하지는 않으니까. 자, grep caret 대문자 P 닫고 별표. 자, PHP 인게 찾아지는 거죠. P로 시작되는 grep 마이너스 L. 이제 이번에는 옵션이 없었는데 옵션을 이번에 추가를 했죠. 꺽쇠 P 별표, 아니 quotation mark 별표. P로 시작되는 거면은 얘네들이잖아요. P로 시작되는 애들. 근데 L이니까 파일명으로만 출력을 하고 있죠. 마이너스 L, L 옵션. 자, grep Y 별표 R 이런 식으로. 요거 이제 single quote로 해도 되고 double quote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요거는 Y로 시작하고 Y로 시작하고 점이 예, R로 끝나는 거. 이 별표가 붙어 있으면 앞에 이게 점은 이제 아, 이 문자열 하나라고 했잖아요. 근데 뒤에 별표가 붙었기 때문에 이 문자열 개수 상관이 없어요. R로만 끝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점 별표를 해석을 하면, 이걸 해석을 하면은 앞에 있는 아, 알파벳으로 시작을 해서 어떤 문자가 나오든 상관없고 마지막에 R로 끝나는, Y로 시작해서 R로 끝나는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Y로 시작해서 R로 끝나는, R 제일 마지막에 있죠. Y로 시작해서 R로 끝나는. 여기서 뒤에 R이 없었으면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났겠죠. Y를 시작해서 R로 끝나는, Y로 시작해서 R로 끝나는 파일을 문자열에 찾아주는 거죠. 네, 여기다 이제 옵션을 하나, 이게 지금 패턴 맞는 거잖아요. 옵션을 또 역시 넣어보면 마이너스 i, i는 대소문자 구분하지 않는다고 했죠. y 별표 r 한 칸 띄고 asterisk. 자, y로 시작하는데 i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번에는 대문자 y인 것도 포함되는 거죠. Y로 시작해서 R로 끝나는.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지만 더 앞에 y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y로 시작해서 R로 끝나는. 자, 이번에는 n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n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옵션은 그 행이 행의 번호를 표시를 하는 거예요. 지금은 다 한 행씩밖에 넣지 않아서 그러는데 만약에 이게 두 행에서 걸쳐서 발견이 되는 거면은 여기가 숫자가 이로 바뀌겠죠. 행번호가 출력이 됩니다. 앞에 파일명 뒤에 행번호가 출력이 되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n은 행번호를 출력하는 옵션이니까 어, 파일명이 길, 파일에 있는 텍스트가 길 때는 마이너스 n 옵션이 되게 유용하겠죠. 이 위치를 금방 찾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그 다음에 grep은 다른 명령어와 조합으로서 사용됩니다. 자, grep하고 옵션 주고 패턴 주고 파일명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자, 앞에 명령을 줘요. 마이너스 이에프 그 다음에 vertical bar 한 칸 띄우고 이게 파이프라고 그럽니다. 파이프. 다른 명칭은 파이프라고, 파이프 같이 생겼죠. Grep color D라는 걸 찾는데 뒤에 파일명은 없습니다. 앞에 있는 내용에서 앞에 있는 명령을 실행을 하면 어떤 어, 결과들이 출력이 되는데 그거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거에서 grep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 실행된 결과에서 이렇게 color D를 찾고 있어요. 자, 피에스 마이너스 이에프라고 치면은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게 텍스트 본체가 되는 거죠. 요걸 바탕으로 해서 여기에서 grep이 적용이 돼서 color D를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고요. 자, 그러면 어, grep 명령을 배웠으니까 grep 명령을 이용을 해서 이메일 추출하는 것을 간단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wget 명령도 사용하겠습니다. 자, 파일이 요만큼 있는데 wget으로 어, 다음 점 넷 사이트 첫 페이지 인덱스 파일을 긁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을 생략을 해도 되고요. 넣어도 되고. 자, ls 마이너스 al. 자, 용량 엄청 크죠? 칠십, 칠백구십사, 칠, 칠백구십사 케이 정도 되잖아요. 이렇게 많은 텍스트 파일에서 여기서 어, 임, 음, 이메일 파일을 갖다가 어, 가져올 건데 그 정규 표현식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카피에다 넣겠습니다. 이건 설명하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너무 양이 많아서. 자, 이거는 제가 아, 밑에 그 댓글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카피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핑을 하면 오류날 확률이 높으니까요. 그래서 카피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딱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서 엔터를 탁 쳐줍니다. 자, 일단 설명은 간단히 드리면은 여기 보면은 알파벳 에이제트, 에이제트 우리 배운 거 나오죠. 그 다음에 음, 이메일에 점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언더바도 들어갈 수 있잖아요. 뭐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쭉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골뱅이가 반드시 나와야 되죠. 골뱅이가 없으면 이메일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골뱅이 뒤에 알파벳, 숫자, 하이픈 등이 들어갈 수, 도메인명에 들어갈 수 있는 패턴이잖아요. 그리고 점은 무조건 하나 이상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도메인에서 그 다음에 알파벳, 그 다음에 제일 뒤에 에, com, kr 뭐 이런 것들은 뒤에는 하이픈 같은 거 없잖아요. 앞쪽은 이렇게 하이픈도 허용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는 하이픈 같은 건 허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 뒤에 있는 마지막 그 부분은 두 자, 최, 한 자짜리는 없잖아요. 두 자에서 최대 여섯 자까지 까지만 허용이 되는 거죠. 예전에는 뭐 한 세 자 정도밖에 해당이 안 됐는데 이게 많이 늘어났죠. 좀 긴 것들이 많이 생겨나서 도메인명이 뒤쪽 부분이 그걸 갖다가 거기 그 패턴을 적용을 하는데 대상 파일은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이고 거기에서 추출된 결과를 여기다 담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grep에서 이렇게 그 추출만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이걸 갖다가 담을 수도 있어요. 이거 담는 거 배웠죠. 이런 식으로 결과를 담을 수 있다고 배웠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담은 겁니다. 그렇게 담아가지고 만들어진 파일이 이 파일이에요. 내용을 한번 보면 cat으로 보면 이메일 점 텍스트 쳐보면은 이와 같이 이메일이 딱 추려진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파일명이 겹치죠. 그래서 여기서 음, 그 이메일명이 겹치니까 이걸 갖다가 다시 또 중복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이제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 sort 마이너스 u 이메일 점 텍스트 파일을 다시 이메일이 중복된 거를 제거한 거를 텍스트 파일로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 주면 ls 마이너스 al 하면은 아, 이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됐죠. 용량이 줄었습니다. 중복이 제거됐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죠. 자, 중복이 제거된 파일 이렇게 뽑아지는 거죠. 예전에는 사이트에서 이메일을 추출을 해가지고 막 메일을 상업 홍보용 메일을 보내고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해서 추출해서 메일 보내면 절대 안 됩니다. 보면 하단에 메일 수집 금지 조항 이런 것들 들어가 있으니까 이건 추출하는 방법만 알려드린 거고 꼭 그 사용이 해도 무방한 경우에 사용을 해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아무 사이트에서나 이메일을 추출해 가지고 보내시면 그건 음, 법에 저촉이 되니까요. 그 부분은 주의를 해 주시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뽑아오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뽑아오면 되겠습니다. 자, 어, 아까 이게 보여드렸던 요 그 grep이라는 요 명령어는 뭐 천천히 보고 타이핑을 하셔도 되고요. 요거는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장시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